안녕 여러분들, 한용입니다. 여러분들 민트초코 좋아하세요? 저는 개인적으로 말하자면은 반민초파입니다. 민초를 싫어합니다. 솔직히 치약맛 나는 거를 굳이 돈 주고 가면서까지 이해가 안 되네요. 하지만 말이죠, 세상은 넓고 만약에 사랑하는 사람이 민초에 미친 사람일 수도 있으니까 이를 대비해 요즘 핫하다는 민트 소주를 한 개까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, 뭐 사랑이면 다 된 거겠죠? 그리고 술은 언제나 적당히, 모든 과하면은 몸이든 정신이든 좋지 않습니다. 영롱합니다. 예, 병은 진짜 영롱합니다. 블루레모네이드를 살짝 연상케 하는 그런 때깔이죠. 정말 색깔이 정말 예뻐요. 정말로 시원합니다. 맛도 시원하겠지? 다 흘렸네. 한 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이거를 한 개까지 달려본다고 오늘? 너무 섣부른 판단을 할 수 있으니까 한 잔 더. 와. 와. 맛은 쉽게 말하면 이제 민트가 이제 한번 탁 싸버리면 이제 이 초코가 한번 쓱 덮어버려가지고 기존 이제 술이나 소주의 그런 기본적인 맛이 있잖아요. 그런 맛에 대한 다시금 이제 소중한, 어떻게 보면 이제 경각심을 이제 가져다 주는, 일단은 맛 같은 것도 이제 어느 정도 평가를 좀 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팅! <laughs> 네, 한 잔. 짠! 와, 이제 한 잔 시작이네. 큰일 났다, 큰일 났어.
잠시 후.
예, 갑자기 조금 이상한 상황을 좀 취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술은 적당히 마셔야 된다. 저 말투도 좀 이상해. <laughs> 아, 아직도 많이 남았어. 미친 거 아니니? 나 벌써 힘든데? Cheers! 안녕,
<laughs> 술 너무 약해진 것 같은데? 제가 좀 검색을 좀 한번 <laughs> 자, 이대로는 먹을 수 없다라고 좀 판단을 해가지고 검색을 좀 해왔습니다. 그래스호퍼라고 이게 칵테일 종류인데 민트 소주 2, 우유 1, 설탕 시럽 0.5라고 했는데 제가 지금 집에 설탕 시럽이 없으니까 그냥 뭐 설탕으로 이제 0.5를 하면 되겠죠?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. 여러분들, 그래스호퍼입니다. 와, 갖다 버려. 아, 너무 힘들어. 솔직히 말할게요. 저는 아직 한계가 아직 아닙니다. 그 증거를 위해서 짠! Cheers, cheers. 뭐지? 생각을 해봤는데 치약 맛하고 비슷하지 않을까? 음? 안 돼! 이건 정신력 싸움이다!